안녕하세요, 와이제이 캠핑의 YJ입니다. 오늘은 전라도 고흥으로 나왔습니다. 여기는 제가 오보고 싶었던 곳인데 드디어 왔습니다. 딱 거리도 애번 멉니다. 고흥 2시간 한 40, 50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오늘 고흥에서 1박 하려고 찾아왔으니까 한번 어느 산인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따 뵐게요. 안녕. 오늘 제가 가려고 하는 것은 전남 고흥에 있는 두방산입니다. 두방산. 높이는 489m입니다. 제가 주차한 곳에서 조금만 올라오면 이정표가 보이거든요. 제가 주차한 자리는 두방산 주차장입니다. 두방산 주차장. 주차하시고 바로 앞에 보시면 여기 이렇게 이정표가 나옵니다. 두방산 용흥산은 500m, 여기는 900m라고 적혀 있네요. 뭐가 맞지? 일단은 0.35km 정도 올라가야 됩니다. 그러면 가보도록 할게요. 제가 지금 올라가는 산은 저기 보시면 저기 두방산이고요. 저기가 병풍산, 저기가 첨산일 겁니다. 아마 맞을 거예요. 이 산으로 말할 것 같으면 그렇게 알려진 산이 아닙니다. 아니라서 사람들이 좀 생소하게 느껴질 수도 있을 거예요. 여기는 전남 고흥의 두방산입니다. 두방산 등산로 입구까지 오셨으면 이렇게 큰 안내도가 있을 겁니다. 이거 보시고 올라가시면 될 거예요. 여기가 지금 제가 있는 곳이 위치가 여기고요. 등산로 입구. 그래서 여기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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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갈 겁니다. 1.8km인데 여기가 계속 치고 올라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일단은 뭐 올라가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힘든지 안 힘든지는 봐야 되니까. 맞죠? 여기 두방산, 병풍산, 비조암, 여기 아마 첩산 있는 데 거고, 병풍산에서도 백패킹 많이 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두방산 여기 이렇게 보면 코스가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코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코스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전남 고흥의 두방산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잠잘 곳은 돌박지입니다. 돌박지. 그래서 오늘 아마 여기는 그렇게 알려진 산이 아니라서 사람들은 거의 뭐 없을 거예요. 아마 등산하신 분도 안 계실, 거의 거진 안 계실 거고. 오늘 간만에 또 돌박지에서 아무도 없이 혼자 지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조금 올랐다고 이리 덥습니다. 이리 더워. 아, 그리고 제가 오늘 추울 것 같아요. 단디 준비해왔거든요. 오늘 침낭도 1300을 들고 왔어요. 1300짜리. 그래가지고 오늘 딱 쉽게 지내려고 왔는데 지금 날씨가 완전 포근합니다. 와, 갑자기 왜 이러지? 춥더만은 날씨가 미쳤나봐요 진짜. 와, 조금 올라왔습니다. 조금 올라와가지고 보니까 이정표가 나오네요. 또 이정표가 요 밑으로 가면 용흥사 등산로 입구는 제가 왔던 길이고, 두방산 정상은 1.5km 정도 남았네요. 요게 옆에 밤나무가 많은가 봅니다. 밤나무가 많아가지고 밤이 이렇게 많이 떨어져 있네요. 이 지금 나무 계단이거든요. 나무 계단인데 지금 나뭇잎으로 다 둘러싸였어요. 보시면 지금 쭉 올라가야 됩니다. 지금 여기가 지금 오르막길이거든요. 오르막길. 와, 지금 끝도 없어요. 끝도 없는 것 같아요. 지금 끝이 안 보입니다. 끝이 안 보여. 와, 여기가 좀 힘든 코스라 그랬나 모르겠네. 일단은 뭐 중리산이 뭐 올라가야 될 거 아닙니까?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힘든 거 아닌가 모르겠네 또. 와, 끝이 없네. 끝이 없어. 와. 와, 죽겠다. 이정표가 나옵니다. 아, 이정표. 두방산 정상까지 0.7km 남았습니다. 아따 되네.
올라가는 길에 보니까 대나무 숲인데 대나무가 잔잔한 겁니다. 와, 던전 터널 들어간 것 같아요. 와, 겁이 납니다. 겁이 나. 와, 무서운데 어째 들어가는 이거 으시시합니다. 와, 겁나네, 겁나. 아이고, 아이고. 아, 이제 옆으로 샛길로 빠졌는데 무슨 동굴이 있습니다. 와, 여기서 자도 되겠는데요. 근데 무서워서 못 자겠다. 바위 안쪽으로 깊숙이 들어왔거든요. 들어왔는데 보니까 약수물 같은 거 있어요. 이거 겁나는데요. <laughs> 먹지는 못하겠다. 무서워서. 약수물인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아이고, 겁나서 약수물 이런 거 먹도 못하겠습니다. 동굴 맞은편에 첫 조망인데 날씨가 뿌였습니다. 그래서 썩 좋지는 않네요. 아, 동굴 옆쪽으로 길이 있을 줄 알았더만 길이 없네요. 낭떠러지네요. <laughs> 밑에 바로 보니까. 우와, 큰일 날 뻔했습니다. 또 <laughs> 일단 반대길도 있으니까 반대길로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씨, 돌 내려가요. 와, 산거리 나왔습니다. 올라가면 전망대, 올라가면 병풍산. 아, 또 어디고? 아, 여기로 가봐야 될 것 같아요. 가보도록 할게요. 와, 죽인다. 와, 죽인다. 와, 대박이다. 이게 뭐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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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씨만 좋으면 백길인데, 와. 와, 죽인다.
아, 날씨만 좋았어도 꼭 나올 때마다 날씨가 안 좋네요. 저는 날씨가 뿌옇다. 와, 지금 날씨가 진짜 멋있을 것 같다. 와. 와, 여 뒤에 암릉바위가 겁나 이쁘네요. 와, 장난 아니고 이쁩니다. 내 다리 슉 슉. 아, 너무 이쁩니다. 오메씨. 아, 여기서도 자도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정상까지 가보고 결정해야겠습니다. 우와, <laughs> 이 바위 보세요. 이 바위 대박이다. 어찌 내려가냐? 아, 돌멩이가 이렇게 있는 거 보니까 여기서도 누가 박을 하신 것 같습니다. 여기서도 하구나. 여기서도 뭐 바람 때문에 괜찮겠네요. 아, 여기도 괜찮네. 아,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두방산 정상. 아, 정상에는 뭐 텐트 칠 자리가 없네요. 없어갖고 뭐 밑에 절로 내려가서 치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위에 갔다가 다시 내려왔습니다. 아, 맞다. 그렇게 마땅한 자리가 없네요. 그래서 아까 봐둔 곳, 저 밑에하고 여기도 있는데 여기서 치보도록 할게요. 아, 해가 이제 떨어질랍니다. 지금 5시거든요. 아따, 되긴 되네요. 그러면 좀 피칭하고 좀 이따 뵙겠습니다. 와, 텐트 다 치고 앉았습니다. 와, 바람 많이 부네요. 추울까봐 지금 핫팩 2개 갖고 왔거든요. 침낭도 씨 1300짜리 들고 왔습니다. <laughs> 혹시 몰라서. 그래갖고 일단은 안에 침낭 안에 좀 넣어 놓으려고요. 그냥 추운 거보다 따뜻하게 지내려고요. 저 추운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핫팩 2개 터트려 놓고 안에 넣고 있겠습니다.
넣고 먹을 준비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가지고 온 것은 연어입니다. 연어 들고 왔고요. 김치 짜글이 들고 왔습니다. 이렇게. 아, 빨리 준비해야 되는데, 발가락 시렵노. 아씨. 아씨. 요 오는 길, 오는 길을 한다. 집 앞에 보니까 이게 뭐 산양, 뭐 소주 이런 게 팔더라고요. 그래서 하나 사왔습니다. 첫 잔은 소맥 아니겠습니까? 어우, 씨. 어우, 발가락이 시렵노. 아, 양말 벗었다. 자, 와사비 올리고 장 찍었어. 짠! 죽인다. 아, 여기는 진짜 박자리가 애매하더라고요. 보니까. 나 정상 쪽에 괜찮으면 칠랬더만 정상에도 안 나오고 밑에 길도 애매하고, 지금 자리가 요 내리막길이라서 애매합니다. 지금 계속 내려갑니다. 아, 여기는 거의 뭐 솔캠으로 오거나 한 2명 정도 오면 괜찮을 것 같아요. 저 위에 보면은 정상 밑에 보면 또 있어요. 있는데 그게 한 2명? 텐트 한 2동밖에 안 나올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다 자리가 전부 다 자리가 애매합니다. 아, 이제 연어 한 점 남았습니다. 아, 아까부러. 뜨겁다, 씨. 뜨겁지, 뜨겁지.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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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어우, 오. 완전 인용입니다. 인용. 와, 한잔 하겠습니다. 자. 와, 진짜 밥이 있어야 된다. 와, 방금 생각한 건데 안 되겠습니다. 사리를 하나 만들어야겠어요. 예. 아, 뽀글이 물렸는데 지금 큰일 났습니다. 아, 생각해보니까 이거 써버리면 제가 이거를 못 먹습니다. 바이오팩 2개 들고 왔거든요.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침에 먹으려고 난간한 건데, 아, 생각 없이 해뿐네. 아, 우와, 우와, 넘친다. 망했다. <laughs> 별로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아, 맛은 없습니다. 함부로 따라하지 마세요. 큰일 납니다.
지금 일어나가지고 일출 기다리고 있습니다. 와, 이제는 완전 겨울입니다. 겨울. 날씨가 장난이 아니네요. 와, 그래 다행히 침낭 1300 들고 오고 우모바지 들고 오고 그래서 따뜻하게 잤습니다. 와, 핫팩까지 터트리니까 더워가지고 그래도 추운 거보다 나으니까 괜찮았습니다. 아, 이제는 날씨가 이제 완전 동계입니다. 동계. 산은 겨울입니다. 겨울 완전히. 그럼 일출 기다려 보도록 할게요. 그럼 이제 정리 좀 하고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정리 부탁할게요. 이제 텐트 정리 다 하고 배낭 메고 다 했습니다. 머물렀던 자리는 깨끗하게 정리 다 했습니다. 와, 아침에 무슨 바람이 진짜 많이 부네요. 그러면 주차되어 있는 곳까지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려가서 다시 한번 더 인사드릴게요. 그러면 이따 뵐게요. 안녕.
이제 등산로 입구까지 다 내려온 것 같습니다. 고흥에 있는 두방산 경치가 완전 끝내주긴 끝내줍니다. 앞에는 여자만이 보이고 옆에는 순천만이 보이고 그렇습니다. 혹시 뭐 두방산 오실 분들은 길은 완만합니다. 완만한데 사람들이 많이 안 다녀서 그런지 낙엽들이 많이 깔려 있어요. 등산로 길이 낙엽으로 깔려 있으니까 조심해서 올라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박지는 좀 애매합니다. 애매하니까 잘 판단하셔가지고 괜찮은 자리 치시고 좋은 구경, 풍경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항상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시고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Don't need someone to save me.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Oh, and don't come running to blame me.
안녕.
From miles away.